네, 안녕하십니까. 투자부자의 투부입니다. 메타그라운드 그리고 싸이월드 돌 도트 콜라보 이벤트가 있다고 하네요. 기본 제가 영상을 세 번째 영상을 메타그라운드를 찍었었는데 메타그라운드에 대한 이벤트가 있네요. 네, 콜라보 이벤트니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 지금 중요하게 볼 거는 선착순 5,000명입니다. 5,000명 하고 10개 토큰도 주고 이거를 뭐 오키스 거래소로 지급을 한다고 하네요. 이게 선착순이어가지고 지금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얼마 이거 알지 못해가지고 잘 안 했을 거예요. 지금 이거 영상 보면은 바로바로 지금 저도 빨리 부랴부랴 찍고 있습니다. 지금 빨리 최대한 빨리 알려드리려고 5,000명 자 이렇게 선착순을 준다고 하니까 그렇고요. 그리고 5,000명이 포함되지 않은 인원도 이거 1K 아파트를 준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벤트 팩 구성, 이걸 이 싸이월드 이벤트를 참가하면은 D등급, E등급, F등급 한 장씩 준다고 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E등급, 여기 보시면 D등급, E등급, F등급, 자 이렇게 있죠. 여기 세 개를 준대요. 기존에 제 메타그라운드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 F등급을 한번 줬었어요. 근데 지금 이거 세 개를 한번 또 준다고 하니까 빨리 가입을 하셔야겠죠. 다들 가격을 아시면 아시겠지만 좀 비싸요 이게. 그래서 꼭 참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게 가격을 알려드릴 때가 아니에요. 지금 5,000명, 선착순 5,000명이기 때문에 언능 해야 돼요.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절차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절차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스 이 지갑을 만들어야 돼요. 이 지갑을 만들어서 이 my page 인증을 해야 됩니다. 인증하시고 그리고 구글 플랫폼, 지금 이 플랫폼 있죠. 이걸 작성을 빨리 하시고 추천이 메타그라운드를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이 싸이클럽 이름은 어떻게 정하냐? 자, 이름은 어떻게 하냐? 싸이클럽 들어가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름 있죠? 자, 이거 이름 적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싸이클럽 사용되는 이메일, 핸드폰, 네, 이렇게 적어 나와 있고요. 한 가지씩만 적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82 82 다시 하고 0 하나 안 붙이고 10 다음에 번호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8자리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그렇게 쓰면 될 것 같고요. 이거 싸이클럽 가입한 이메일과 핸드폰 번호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OX 여기 거래소, 네, 이걸 UID, 오키 거래소 UID 이걸 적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위에 링크 보셨죠? 그 오키스 링크를 타고 들어갑니다. 오키스를 타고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이 화면이 보일 거예요. 여기 링크를 들어가시면은 됩니다. 여기 링크 들어가시면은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 텔레그램으로 네, 뭘 했습니다. 텔레그램으로 뭐 편하실 대로 이메일 여기 적으라고 써져 있고 비밀번호 일단 가입을 해야겠죠. 이거 아무튼 두 개 중 하나 골라가지고 가입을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들어갔으면은 여기 3단바 보이시죠? 이거 클릭해 주세요. 클릭하면 이 화면이 뜨는데 여기 이거 보이시죠? 이거 UID 이거 적는 거예요. 이거. 자, 이거를 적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으로는 이거 토큰 빨리 입력해야 되죠. 아주 마음이 급하네. 자, 이거 답변 이거 적어야 되는데 어떻게 적냐? 바로 알려드릴게요. 빨리빨리 따라오세요. 여기 아까 전에 그 어플 들어와가지고 자산 클릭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보증금 있거든요. 이거 보증금 빨리 클릭해주세요. 보증금. 자, 보증금 클릭했는데 이 보증금이 뭐 이상한 게 아니라 여기서 그 토큰 찾을 거예요. 여기 암호화폐 선택 있죠. 이거 선택하시면은 선택해가지고 DO 이거 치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래 여기 아래 보이시죠? 여기 이거 클릭하시면은 이쪽 아래에 주소가 떠요. 주소. 자, 이 주소를 거기다 붙여넣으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전화번호는 적으신 거. 저는 이메일로 가입했어요. 이메일로 적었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전화번호 아니면 이메일로 네, 여기 적어주시고요. 추천인 메탈그라운드, 한글로 메탈그라운드 여기 적어주시고 동의하고 네, 제출하면 끝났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아직 끝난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게 아주 좀 짜증나는 게 하나 있어요. 자, 빨리 빨리 가시도록 할게요. 여기 위로 올려다 보면은 지금 인증하기 보이시죠? 이거 인증해야 되거든요. 이것도 바로 알려드릴게요. 빨리 따라오세요. 그 어플로 넘어오세요. 자, 여기 보시면 계정 보이시죠? 계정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십니다. 확인. 자, 여기 보시면 1단계 이것만 하면 되거든요. 이걸 누르시면은 확인하라고 나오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했어요. 운전면허증 보시면은 여기 맨 위에 이렇게 숫자 적어있잖아요. 막 19 다시 뭐뭐뭐뭐뭐뭐뭐 뭐뭐뭐뭐 있는데 이 다시 빼고 이거 앞에 이 숫자만 쭈르륵 입력하면 됩니다. 하고 아래 제출하기 누르시면은 인증이 완료가 됩니다. 정말 복잡해 보여도 얼마 안 걸려요. 지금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. 지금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. 영상 빨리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바로 지금 하세요. 5,000명이 5,000명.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2,000명 좀 한 것 같아요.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. 네, 일단 네, 좋은 영상 네, 더 남겨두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빨리 하시고 그리고 좀 구독도 좀 해주시고요. 네, 성투하세요.